안녕하세요. 명상톡입니다. 네, 제가 얼굴형이 좀 변한 것 같지 않나요? 지난주에 인상 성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걸 제가 매일 생각날 때마다 어흥, 어흥 했거든요. 그랬더니 근육이 지금 이렇게 앞쪽으로 살짝 몰렸습니다. 그래서 얼굴형이 올라가면서 턱선보다 이 근육들이 올라가면서 볼 쪽으로 근육이 이렇게 올라붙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어흥, 어흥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입꼬리도 귀를 걸리면서 이미지화하기를 볼 근육이 옆으로 붙는 게 아니라 앞으로 중앙으로 붙는 의식을 하니까 이렇게 미소도 조금 더 예뻐지고, 그리고 턱선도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더 업됐다고 그래야 되나? 원래 턱선이 요렇게 20대 때 턱선이 요랬었는데 <laughs> 샤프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턱 근육이 처졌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응? 이게 어흥, 어흥 하니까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죠. 일주일 만에. 그래서 턱선 근육이 좀 올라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어흥, 어흥 이렇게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턱살 볼을 앞쪽으로 중앙으로 모은다는 마음으로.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이마선, 눈선 위로는 건들지 마시고, 이쪽 위에 근육 움직이지 말도록 하시고, 눈 쪽도 움직이지 말면 좋은데, 저는 눈 쪽은 자연스럽게 요즘에 잔주름이 많이 생겨가지고 주름이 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크림 바르고 포도씨유를 한 방울 해서 양쪽 눈 나눠가지고, 그러니까 0.1방울이 되는 거, 그러니까 2분의 1방울씩 해가지고 눈 아이크림 바르고 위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해주니까 이렇게 코팅이 돼가지고 주름이 조금 덜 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만에 턱선이 이렇게 변하는구나. 그리고 이렇게 변하니까 턱선이 또 올라가니까 코도 조금 더 이렇게 높아 보이면서 얼굴도 약간 좀 근육이 중앙으로 모이니까 얼굴이 조금 더 야무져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좀 피곤하면은 눈 밑에 근육이 좀 처져요. 지금 시간이 10시 반인데요, 저녁. 또 눈 밑 근육이 처지고 있습니다. 낮에는 덜 피곤할 때는 눈 밑 근육이 이렇게 안 나와요. 근데 저녁이 되면은 근육이 밑으로 이렇게 처지는 경향이, 특히 왼쪽이 왼쪽이 조금 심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잠자는 시간을 좀 저녁 12시 전에 자는 걸로 해야지 노화가 좀 줄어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주 화요일 날에 제가 이렇게 얼굴 잡티 제거하러 일산에 갔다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산에 갔더니만 그때는 그린셀이라는 레이저가 잡티 제거, 특히 막 목타 모반이라던가 기미 이런 데 효과가 좋다라고 후기를 좀 많이 보고 그쪽에 레이저가 이렇게 그린셀을 좀 저렴하게 이벤트 하고 있다고 그래서 갔는데 영업당했어요. <laughs> 제가 알고 있는 그린셀의 효과는 레이저는 많은 파장을 가지고 있어서 그 기계가 많은 그 옵션이 있어요. 그러니까 파장을 이렇게 설정이 가능한데 이 원장님이 완전히 저를 바보 취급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대놓고 말을 하면은 싸움이 돼요. 그래서 일산에 갈 때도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고요. 왜냐면 버스가 이렇게 전광판에는 10분 기다리면 버스가 온다고 했는데 버스가 안 와요. 그 버스가 3000번이었거든요. 3000번 또는 3030, 30인데 버스가 안 와요. 그래서 40분 만에 겨우 와서 탔는데 기사님이 제가 원하는 곳에 안 간다고 내리라고 해가지고 쫓겨나고, 그래서 저는 어쨌든 다시 환승할 생각이었는데 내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못하고 그냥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예약한 시간은 다가오고 해가지고 결국은 택시를 탔는데 택시를 타고도 길이 너무 막혀가지고 좀 많이 황당했었고, 또 택시 기사님도 영업한 지 이틀밖에 안 되시고 내비게이션도 다룰 줄 모르시고 그래가지고 진짜 출발부터가 너무 힘들었는데 막상 도착하고 나니까 그 피부과 의사가 저한테 영업을 하시면서 이제 그린셀을 많이 다뤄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훨씬 더 두 배로 비싼 루이 레이저를 권유하시면서 토닝 레이저라고 그래서 그 잡티가 연하게 있으신 분들이 피부 관리하는 게 있는데 그까지 같이 패키지로 하라고 그래서 일단은 그냥 온 김에 그렇게 했어요. 했는데 표가 안 나요. <laughs> 몇 번, 몇 번 찍어주고 마는데 그냥 안 한 거나 한 거랑 차이가 안 나는. <laughs> 그래서 그냥 영업만 당하고 왔어요. 그래서 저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면, 그냥 다 도는 이유가 있다. 혹시나 하고 갔는데 역시나였고, 차라리 그럴 바에야 전반적으로 점 제거 먼저 점 제거하는 거 평균이 10만 원 정도 돼요. 얼굴 전체 점 제거. 그리고 조금 더 이렇게 고간집 아니면 이유를 모르겠 좀 비싸다고 하는 곳은 15만 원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있는 구월동 여기 주변에도 피부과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가격들이 다 다른데 일단은 한 군데가 집중적으로 피부과를 꽤 오랫동안 운영하면서 이렇게 피부 잡티라던가 점 제거, 기미 요런 거를 꾸준히 그 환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 곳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그린셀만 하더라도 비용이 50 몇만 원이에요. 한 번 받는데. 그래서 후처리 같은 경우에도 간단하게 팩 한번 올려주는 거는 다 같긴 한데, 제가 받은 이거 이번에는 팩 안 해줬어요. 그냥 피부 자격증이 의심, 피부 자격증이 없는 것 같은 손길, 그냥 대충대충 그렇게 그냥 재생크림 발라주고 선크림 발라주고 마는데, 선크림도 발라달라고 해야지 발라주더라고요. 낮인데. 그건 당연한 건데, 그래서 당연한 그런 상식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괜히 가격이 싸면 다 이유가 있는 거고 하니까 좀 피부과 의사가 또 너무 어렸어요. 너무 어리면은 기계 다루는 그런 경력이라던가, 제가 피부에 병이 있어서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레이저는 어느 정도 숙련이 있고 경험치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좀 역사가 좀 10년 이상 되는 피부 시술 레이저로 한 경력이 그 정도는 돼야지 그 기계를 충분히 잘 다루고 환자의 피부를 잘 파악을 해서 피부에 맞는 레이저를 권유할 것 같아서 이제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다 <laughs> 라고 다시 한 번 더 깨달았죠. 그래서 쓸데없이 돈을 택시비 날리고 이러면서 20만 원 넘게 <laughs> 별 도움도 안 되는 그런 진짜 그런 결과가 있었죠. 그래서 괜한 짓 했다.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이제 선크림 바르고 있고, 덕분에 선크림을 <laughs> 3시간에 한 번씩 발라주고 있어서 평소에 원래 선크림을 3시간에 한 번씩 발라주라고는 하고 있지만 우리가 3시간에 한 번씩 선크림 안 바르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자기 전에조차 선크림을 바르고 자요. <laughs> 재생크림 바르고 아이크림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혹시 몰라서. 저는 어쨌든 예전에 25년 전에 레이저를 통해서 커다랗게 후유증이 이렇게 색소가 침착되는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또 그런 또 상황이 생길 것 같아서 많이 신경을 쓰는데 지금 화요일 했으니까 화, 수, 목, 금 오늘이 4일째인데 불구하고 까맣게 이렇게 점 이렇게 찍은 거는 그대로 아직 박혀 있어서 이게 피부에 남으면 어떡하나라고 걱정이 되기 때문에 계속 더 신경을 저녁까지 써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싸다고 <laughs> 그래서 가지 마세요. 아셨죠? 진짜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꽤 오래 이렇게 좋은 결과를 보인 곳은 예를 블로그 후기다 그러면 벌써 10년 전에 2010년도부터 쭉 데이터가 좋게끔 쌓여 있어야 되고, 그리고 병원에서 올린 글이 아니라 개인이 후기를 올린 것들이 그렇게 보여져요. 검색이 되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일단은 저는 다다음 주 봐가지고 일단 얼굴 점 제거부터, 전보다는 기미 쪽이 많긴 한데 모타 모반, 그래서 그쪽으로 조금 더 상담을 받아서 그쪽에 맞는 레이저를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괜한 돈 진짜 아까워 아까워. 근데 하지만 그래, 후회는 안 해요. 네, 후회는 안, 제가 결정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솔직히 속눈썹 샵을 운영하면서 할인이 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10만원짜리를 5만원 할인한다 하더라도 10만원짜리 서비스로 5만원을 그대로 적용을 했거든요. 가격만 내렸을 뿐이지. 진짜 양심이 티끌만큼 끄리낌 없이 그렇게 했는데 피부과 의사들은 그러지 않나 봐요. 그래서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사람을 돈으로 보면 안 되는데 돈으로 보는구나. <laughs> 돈을 나눠서 받아야겠구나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거는 환자 또는 소비자를 우롱하고 바보 취급한 거죠. 신뢰를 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곳은. 아무튼 또 오래간만에 하고 제가 어흥 어흥 이렇게 지금 근육을 만들어서 얼굴 선이 변했다라는 걸 변화를 말씀해 드리려고 잠깐 저녁 10시 40분에 촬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어플이 얼굴형 변형하지 않고 저의 얼굴형대로 지금 찍은 거기 때문에 거짓이 하나도 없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지금 광대뼈 넣으려고 노력 중인데 노력 중이에요. 제가 그냥 셀프로. 근데 이렇게 셀프로 안 되면 또 얼굴 형 바로 잡는 그런 경락이 있거든요. 해도 해도 안 되면 거기 손을 <laughs> 불리든지 일단은 노력을 한번 해보려고 제 힘으로. 근육도 만들었잖아. 어흥으로. 자, 그러면 고운밤 되시고 또 봐요. 바이바이.